오늘부터 민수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이렇게 읽으면 읽을 때는 무슨 내용인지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도 되지 않고 또 잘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읽어놓은 말씀을 강단을 통해서 말씀이 풀어진 것을 들으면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아, 이 말씀이구나, 이런 뜻이구나, 그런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읽어놓은 것이 없으면 들을 때도 처음 듣는 말씀이기 때문에 생소한 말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민수기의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신명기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 줄여야 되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뭐냐? 방황하는 시간을 줄여야 돼요. 그 방황하는 시간, 영적으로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세월만 낭비하고 믿음 생활을 끝마친다는 것이 민수기가 주는 교훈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 일 세대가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시간부터 출애굽 이 세대가 인구조사를 했던 시간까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이 방황했던 시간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정확하게는 사십 년이 아니고 삼십팔 년 구 개월입니다. 제이 년 이월 일일부터 제사십 년 시월 삼십일까지 삼십팔 년 구 개월의 시간을 기록해 놓은 말씀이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두 가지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신명기에 세 가지 핵심 주제가 있는 것처럼 민수기에 나오는 두 가지 핵심 단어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방황이고 두 번째는 인구조사입니다. 방황에 대해서 삼십팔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할애해서 기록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삼십팔 년 구 개월 동안 광야에서 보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하면은 불신앙, 원망, 불평, 불순종을 반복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하지 못하고 말씀을 주어도 제대로 믿지 못하는 불신앙, 그리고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벌을 하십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징벌하시고 또 그 불순종과 불신앙의 결과로 주어진 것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하나님이 광야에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민수기의 핵심 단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후에 두 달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에 홍해를 먼저 건넙니다. 홍해 건너고 나서 이렇게 출애굽한 후에 두 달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주시는 말씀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성막에 대한 계시의 말씀을 주십니다. 성막을 만들어라. 두 번째는 십계명에 관한 말씀을 주십니다. 세 번째는 여러 가지 규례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면서 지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을 건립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어라 하시는 그 계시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받고 나서 성막을 건립한 것입니다. 이 성막을 건립하고 나서 레위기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민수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이 년 이월 일일부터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이 년 이월 이십일에 시내산을 떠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지 구 개월 오 일 만에 시내산을 떠났습니다. 시내산을 떠나고 그때부터 시작된 그 시간의 역사를 민수기에 하나님이 전부 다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민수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년, 몇 월, 며칠을 설명한 것이 일 절에 기록된 말씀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장소를 시내 광야 회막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중요한 단어가 시내 광야의 회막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민수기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면서 출발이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인구조사를 명하신 그 모든 장소가 어디인가를 분명히 출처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 있을 동안에 가장 중요한 장소를 지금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만들라고 한 것이 성막이라 했습니다. 이 성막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장소입니다. 이 성막이 곧 회막이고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광야에서 머무는 동안 가장 중요한 곳이 회막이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어떤 땅이냐? 땅이 건조해서 생물이 살아갈 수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죽음의 땅 위에, 죽음의 땅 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회막이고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회막은 뜻이 만남의 천막이라는 것입니다. 누구와 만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만난다는 거예요. 누가 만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과 만나시겠다고 만들으라고 명령하신 장소가 건물이 회막이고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십 년 동안 시간을 보내는데 그 사십 년 동안 가장 중요한 장소가 회막입니다. 회막을 떠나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은혜도 없습니다. 회막을 떠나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회막을 중심으로 하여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나타납니다. 이 회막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나타납니다. 회막이 가장 중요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회막은 죽음의 땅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위해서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집이고 처소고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서 죽음의 땅에서 죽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처소인 회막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회막을 가리켜서 광야 교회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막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죽음의 땅에서 광야에서 죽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회막 없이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죽음의 땅에서 생존이 불가능했다는 것입니다. 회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필요한 걸 다 공급하셨습니다. 말씀도 회막에서 나타나셔서 하셨고, 만나도 하나님께서 회막을 통해서 내려주셨고, 모든 것을 다 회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공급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회막의 중요성을 깨우쳐 주고 계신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징벌하시고 심판하셨지만 그들이 징벌을 받고 나서 깨닫고 다시 회막으로 나오면, 회막으로 모이면 하나님이 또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면서 은혜를 또 내려주신 것이 바로 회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광야에서 제일 거룩한 것이 회막입니다. 회막이 중요한 이유는 회막에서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뭐냐? 세상이라고 하는 광야 위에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회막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회막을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나와야 되고, 어떻게 회막을 생각하고 그 집에 출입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광야입니다. 죽음의 땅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땅입니다. 그게 광야입니다. 그 광야 위에, 죽음의 땅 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살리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세워놓으신 곳이 회막이라 했습니다.
주님이 땅에 오시고 난 후에 이 세상이라고 하는 광야 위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죽음의 땅에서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은혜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세워놓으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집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회막을, 교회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회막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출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회막이 가장 거룩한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회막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이 비밀을 제대로 못 깨달은 성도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 회막 안에서 함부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회막의 영광을 훼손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그 회막이 거룩하신 줄, 거룩한 곳인 줄을 모르고 함부로 신앙생활합니다. 함부로 신앙생활하는 게 뭐예요? 함부로 행동하고 함부로 말하고 그렇게 합니다. 회막이 가장 거룩한 장소인데 그 거룩한 장소를, 그 거룩한 장소에 출입하는 자들이 마음이 부패하여 심령이 부패해서 완악해서 거룩한 곳을 더럽힌다는 거예요. 입으로 더럽히고 행동으로 더럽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그걸 더럽히는 줄 몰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처소를, 성막을 더럽히는 걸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더럽히면 더럽힐수록 무슨 시간이 반복되느냐? 방황의 시간이 반복됩니다. 하나님 앞에 받아야 되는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 축복은 하나님이 계속 기다리게 하십니다. 못 받게 하십니다. 그럼 평생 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서 삼십팔 년 구 개월 동안 뺑뺑이만 돌고 일 세대가 신앙생활을 마치고 끝난 것처럼 교회에만 출입하고 신앙생활을 끝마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이 신앙생활을 끝마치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더 안 풀리고 더 꼬이면서 방황의 시간을 보내는 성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줄이도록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민수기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믿음 생활하면서 회막이 가장 중요한 곳이다. 이 회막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신다. 이 회막이 가장 거룩한 곳이다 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성은 다르고 또 형편은 다 달라도 성격은 다 달라도 이 회막이 어떤 곳이라는 것을 알 때에 각자가 그 회막에서 나와서 신앙생활하면서 서로 조심하고 조심해서 이 회막을 더럽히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안 좋은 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말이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 같지만 그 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 말하고 또 다른 사람이 말하고 하면 그 거룩한 회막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식간에 더럽혀지는 거예요. 더럽힌 줄도 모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민수기는 광야에서라는 의미를 가진 책입니다. 광야의 시간을 오랫동안 보내면 우리 삶이 고달파져요. 고달파져요. 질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징벌로 허락합니다. 그러면 질병이 빨리 회복하고 치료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한번 두드려 팼는데 그 질병을 평생 동안 가지고 있어요. 중풍으로 한번 치웠는데 그 중풍으로 회복이 안 되고 평생 동안 반신불수가 되어서 어느 장애로 오든지 다리, 손이 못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평생 장애를 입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그 가정에는 물질을 칩니다. 그 물질을 쳤는데 회복이 안 되어 평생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이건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좀 못해도 하나님이 한두 번 민수기를 통해서 방황을 경험했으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아버지의 집이 거룩한 곳이다 하고 입단속 잘하면, 입술에 파수건 잘 세우고 행동 조심하면 절대로 하나님은 틀림없는 하나님이고 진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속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교회 올 때 옷 좋은 것 입고 뭐 얼굴 화장 깨끗하게 온다고 아이고 니 이쁘네, 그게 아닙니다. 우리 심령이 깨끗한 사람이 되어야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땅 위에 회막을 하나님이 만들어라 하신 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 행실 보면 하나님 안 만들고 다 죽여버릴 수 있어요. 불신앙, 원망, 불평, 불순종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또 기회 주고 또 기회 주고 회개하면 또 살려주고 그렇게 해서 반복된 시간이 민수기인데 그 민수기의 시간을 오늘 우리가 똑같이 보내지 않으려면 민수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제대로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성도들은요, 민수기의 시간을, 광야의 시간을 짧게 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는 민수기의 시간을 일 대로도 안 끝나요. 이 대까지도 막 갑니다. 삼 대까지도 가는 성도들이 있어요. 이건 불행입니다. 불행입니다. 목사의 가정에서 민수기의 시간이 긴 것도 불행이고 장로의 가정에서 민수기의 시간이 긴 것도 불행입니다. 어느 가정에 예외할 것 없이 민수기의 시간은 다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 부패한 마음이 깨끗이 청소되려면 고난 없이 광야의 시간 없이 안 돼요. 그래서 광야는 모든 사람에게 다 허락합니다. 주의 종에게도 허락합니다. 저도 성격이 이만큼 바뀌고 참고 할 수 있었던 건 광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 그러면 성도들 뭐 조금 이렇게 이상한 소리 들리면 바로 제가 전화해가 호통치고 난리치깁니다. 그런데 내버려 둡니다. 본인이 깨달아야 되잖아요. 본인이 체험해야 되잖아요. 잘못한 걸 보고 일일이 권사님 그러면 됩니까? 하고 고함친들 뭐 곤채지겠습니까? 삐지고 시험 들지. 스스로 깨달아야죠. 스스로. 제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깨닫게 하신 것처럼 화도 못 내도록 안전장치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김밥 말듯이 똘똘 한번 말려봐요. 광야의 시간이 얼마나 지옥 같은가. 두 번 다시는 내가 목회하면서 광야의 시간 안 보내야 되겠다. 교회도 여러분 한번 부도나봐요. 쫓겨나봐요. 건물 없이. 하나님 안 도와주면 목회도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아봐요. 큰 교회든 적은 교회든 겸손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가? 깨닫는 게 은혜고 민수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이걸 못 깨달으니까 조금만 뭐 하면 우쭐대고 교만하고 함부로 말하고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 줄도 모르고 끼리끼리 막 서로 의기투합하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왜 하나님의 집 회막을 거룩한 곳을 더럽힙니까? 깨끗하게 관리하고 지켜서 이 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성도들이 복을 받, 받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방황을 줄이시고 축복의 시간을 앞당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